새것같이 딱 다 씻고 오일 제거하고 그냥 오일 바르고 꼽습니다. 안 해봤겠습니까? <laughs> 새는 게 겁난다. 새는 게. 아, 진짜 새는 게 겁나. 어머, 아씨, 뭐 딱 했는데. 와, 이거 빠지네 또. 이거 저번에 씨, 이거 갈았던데. 아, 참 골치 아프네. 니가 틀 만들어가, 씨. 와, 빠져. 이거 새가 바꿨던데. 아, 진짜. 빠졌지. 아이씨, 뭔데. 솔 짱가던데 빠지네. 아이고, 참 답답다 답답해. 씨. 아, 이거 벌어져 붙네. 뒤로 딜레프. 참, 별일이 다 있다. 아이고 참. 씨. 아쎄 있을란가. 내 살다 살다 이제 별일이 다 있다. 별일이 다 있어. 와, 이게 디비졌습니다. 이게 요 날개가 이렇게 디비졌어. 그냥 깔깔이로 가서 그냥 살 탁 당기면 막 착 하더만은. 와, 참 진짜 참 별일이다. 이거 한번 바뀌었습니다. 이거 저 위에 보면 순정 마크 이거 거기 붙어 있더라고요. 차 들어올 때부터 이거 한번 바꿨네. 그래서 내 그 생각했는데, 와, <laughs> 내 참 별일이 다 있네. 네, 별일이 다 있어. 디비졌죠? 어? 여기 이게 디비졌잖아. 와, 참 진짜. 똥손 똥손. 아이고 아이고 참 진짜 곡소리 난다. 곡소리 나.
한 바꿔줬죠? 순정품 마크 붙어있죠? 응? 한 바꾼 거라. 아, 바꿨는데도 또 빠지, 또 빠지. 아, 진짜 참, 씨. 환장하겠다, 환장했어. 부품이 없어가지고, 일단은 뭐 한 개, 저녁에 퍼트강에 구한다고 어쨌든 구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겠네. 탁, 탁, 탁. 참네. 부분이 새 관계 왔습니다. 이게 잘 없네. 저 다른 대리점에 있는 관계 퀵으로 한 개 받았습니다. 참 희한하다. 어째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. 응? 얘는 보면 딱 정확하게 그대 있는데 얘는 디비졌죠. 응? 보이십니까? 참 희한하죠. 앞전 작업자가 그랬는지 참. 아이고, 놈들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 하더만 내만 이런 일이 일어나네. <laughs> 참내 이해가 안 가. 아이고 아이고 참 진짜. 실리콘이 또 발라져 있네. 아 참. 대가리가 딱 밀어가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씨 진짜 내가 환장한다, 환장해. 내가 환장. 아이고 어째 이런 일이 일어나노. 어? 들어올 때부터 이게 눈에 딱 들어오더만은 차에 저거 바꿨네 이런 생각이 딱 들었는데 참. 아이고 참 진짜 희한하다, 희한해. 아이고, 또 오히려 봅시다 또.